언소 씨, 이번엔 제가 이겼네요. 그래도 언소 씨가 만든 요리 좀 먹어봐도 될까요?
좋아, 나도 네 요리를 먹어볼게. 하, 패배를 인정할 수밖에 없는 맛이야.
<laughs> 이 선도장 너무 맛있어요. 눈물 날 정도로요.
<laughs> 마음에 들어하는 걸 보니 실력 있는 요리사가 틀림없군.
저희 집도 작은 식당을 운영해서 그 맘 잘 알아요. 식량은 백성 생활의 근간이고 식문화는 식객들이 있기에 존재하죠. 민간 요리를 얕보면 안 된다고요.
<laughs> 넌 아이디어도 기발하고 요리도 고급지고 특별하게 만든다고 들었는데 나처럼 작은 음식점 출신 베테랑일 줄이야. 역시 고수는 항간에 숨어있는 법이지.
언소 씨도 그렇잖아요. 객잔의 요리사는 항상 식객의 마음을 헤아리니까 이런 좋은 요리가 나오는 거죠.
넌 정말 좋은 상대야. 기회가 되면 또 겨뤄보자고.
좋아요. 다음엔 실력을 더 키워서 만나요.
그래, 약속하지.
여행자 페이몬, 오래 기다렸지? 방금 한 요리 먹어봤어?
그 얘기하면 뚜껑 열릴 것 같으니까 그만해.
<laughs> 안 뽑힌 거야? 괜찮아, 화 풀어. 내가 가서 맛있는 거 또 해줄게.
아, 진짜? Oh yeah! <laughs>
아참! 아까 주최 측에서 나랑 언소 씨한테 배송지 등록하라고 했는데 최고급 식자재 세트랑 상금을 보내준대. 잠깐 다녀와야겠어. 이따 다시 올게.
가버렸어. 신나 보여서 좋긴 하네. 그나저나 방금 각청이 은광을 따라갔어. 아마 시합의 후속 처리를 하러 간 거겠지? 신상에 관한 걸 물어보러 가자.
아직 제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있어요.
자, <laughs> 각청, 여기 있었구나.
왔어?
어? 무슨 고민 있는 표정인데?
여행자, 곤란한 일이 좀 생겼어. 이번 시합에서 난 언소 씨에게 투표했거든.
향릉한테 투표를 안 한 것 때문에 고민인 거야?
아니, 심사위원은 공정해야지. 곰곰이 생각한 뒤에 내린 결정이니 후회는 없어. 그래도 향릉은 내 친구니까 도리상 말해주는 게 맞을 것 같은데.
너도 알다시피 이건 내 개인적인 생각일 뿐이지 향릉이 참가자의 신분으로 날 이해해줄 거란 보장은 없잖아. 그런 성격의 사람을 대하는 건 서툴단 말이야. 말을 어떻게 꺼내지?
난 별 문제 없을 것 같은데. 고민할 필요도 없어. 향릉은 딱 봐도 그런 거 신경 쓸 타입 아닌걸? 게다가 결국엔 이겼고.
다들 여기 있었구나. 얼마나 찾았다고.
향릉, 너한테 할 말이 있어.
어? 무슨 일이야?
음식으로 대결할 땐 마음을 따르라고 우리 할아버지가 그러셨어. 음식 때문에 다툼이나 승부가 벌어지면 더 마음 가는 쪽을 찍어야 한다는 뜻이야. 이런 건 외부의 영향을 받지 않고 본심에 따라야 하지. 물론 이건 할아버지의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난 꽤 일리 있다고 생각해. 그래서 난 네 친구인데도 언소 씨의 선도장에 투표했어. <laughs> 그래, 나 황금 수염을 좋아한다. 왜?
심각한 얼굴이길래 뭔가 했잖아. 괜찮아. 난 그런 거 하나도 신경 안 써.
어?
넌 네가 선택한 사람한테 투표한 것뿐이잖아. 원래 그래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면 시합이 불공평해지지. 혹시 친구로서 미안해서 나한테 특별히 알려준 거야?
<clears throat> 아니거든?
내가 말했었나? 난 각청의 이런 진지한 모습이 마음에 들어. 나한테 엄격하지 않은 의견은 의미 없거든. 편안함만 추구하는 건 초심자들이나 하는 일이지. 난 아니야. 앞으로 해야 할 요리와 가야 할 길엔 분명 더 많은 도전이 있을 테니까 너 같은 친구가 필요해. 각청, 너야말로 너무 책임감이 강한 것 같아. 항상 책임감 느낄 필요 없어. 넌 칠성이지만 각청이라는 평범한 신분도 있잖아. 친구랑 있을 땐 그런 건 신경 안 써도 된다고. 은광님이 딱 그러시잖아. 북두 언니가 그랬는데 은광님이랑 엄청 친해서 가끔 배에서 바둑도 둔대. 은광님이 신분이나 체면 차리지 않고 얼마나 잘 노시는데. 너도 그분처럼 쉴 땐 마음껏 즐기라고.
여행자, 향릉. 참, 여기 가만히 서 있을 때가 아니지. 조왕신상을 확인하러 가야 한다고.
우와, 잊을 뻔했네. 빨리 가보자.
안전에 유의하세요.
아, 이상하네. 돌에 아무런 변화가 없어.
말도 안 돼! 시합이 그렇게 치열했는데.
설마 그 시합이 조왕신상을 깨우지 못한 건가?
인연이 아닌 걸까?
맞아. 이미 오래 걸린 거 좀 더 기다리지 뭐. 그치, 향릉?
응, 아직 시간 있으니까 더 기다려보자. 우리가 있잖아. 아, 참, 각청, 너한테 알려줄 게 있어. 전에 네가 말한 레시피 말인데 대충 윤곽이 잡혔어. 사부님이 시합 전에 오셔서 레시피를 채워주셨거든. 이제 그 요리를 만들 수 있다고. 어디서 먹으면 좋을지 찾아볼게. 여기서 기다려.
향릉.
참, 여행자도 같이 갈래?
응? 향릉 녀석, 언소 씨를 이겼다고 이젠 우리한테 도전한다 이거야?
그럴 리 없잖아. 너희 레시피 모으는 거 좋아하지 않아? 늘 여행 다니니까 이 요리가 필요할 것 같아서 알려주려는 거라고.
아, 그렇구나. 우리가 향릉을 오해했네.
어? 이제 와서 아부하기냐?
왜 날 봐? 요리하러 간다며. 어서 가봐.
나 빠르지?
역시 내 딸.
다 됐다! 이게 레시피에 있던 그 요리인가?
나도 다 만들었어. 각청한테 가보자.
우리 왔어.
나랑 여행자가 각자 만든 거야. 자, 식기 전에 먹어봐.
그럼 사양하지 않을게. 응.
왜 그래? 그 표정은 뭐야?
난 아니, 이 맛은... 실례했네. 향릉, 여행자, 고마워. 딱 내가 원하던 맛이야. 정말 맛있어. 게다가 할아버지와 함께였던 시절로 돌아간 것 같은 신기한 기분이야.
진짜? 잘됐다! 아까는 말 못했는데 사실 사부님이 레시피를 채워주신 걸 보고 어릴 적부터 할 줄 알았던 요리라는 걸 깨달았어.
예전부터 할 줄 알았다는 건 레시피 없어도 만들 수 있었다고?
응, 아버지가 가르쳐주셨었거든.
근데 이 요리는 각청이 할아버지 노트에서 본 거라며.
이 요리의 원작자는 아마 우리 할아버지가 아닐 거야. 할아버지는 리월의 유명한 토지업 대부이자 학자셨어. 고서 수집하는 걸 좋아하셨고 사라진 리월의 전통문화에 대해서도 많이 아셨지. 어렸을 때 난 할아버지랑 같이 서재에서 수많은 책을 읽고 암왕제군이 실존하는 인물일지에 대한 얘기도 했었어. 그 고서들이 얼마나 신빙성이 있겠냐마는. 할아버지는 이렇게 말씀하셨어. 책은 우리를 역사로 이끌어주는 다리일 뿐이란다. 네가 물어본 것들은 후대를 살아가는 우리가 탐구하고 분별해야 하지. 할아버지가 돌아가신 후 난 커서 칠성의 일원이 됐고 그때부터 암왕제군은 전설이 아닌 실제로 존재한다고 생각하게 됐지. 나한테 암왕제군이란 이름은 가끔 할아버지의 이름과 연결되기도 해. 제군의 이름을 보면 할아버지가 생각나고 서재에 있던 그 노트들이 떠오른달까? 이 레시피는 내가 할아버지 노트에서 베낀 거야. 할아버지가 재현하고 싶었던 오래된 요리인데 그땐 레시피가 불완전해서 성공을 못하셨어.
매번 이 요리를 만들어 보실 때마다 나한테 식기 전에 맛보라고 하셨는데 정말 그립네. 그때 그 맛이거든.
오래된 요리? 이 찐빵이 그렇게 오래된 음식이야?
우리 아버지도 할아버지한테 배우셨대. 이 음식은 우리 집 대대로 전해져 내려오던 거더라고. 우리 집에선 이걸 매운 고기 찐빵이라고 불러. 만들기도 쉽고 갖고 다니기도 편해서 여행 중에 먹기 딱 좋은 서민 간식이지. <laughs> 누룽지 보니까 생각났는데 누룽지를 만났던 그날도 이 요리를 했어.
누룽지를 만났다고?
응, 나랑 누룽지는 산속의 동굴에서 만났거든. 그날 비를 피하러 동굴로 들어갔는데 제사상이 있는 걸 보곤 갖고 온 매운 고기 찐빵을 올려뒀지. 그러다 깜빡 잠이 들었는데 깨고 나서 보니까 누룽지가 찐빵을 다 먹어버린 거야. 그때부터 날 계속 따라다니더니 가족이 됐어.
야! 수다 떨 때가 아니야! 저 돌 좀 봐! 터졌어!
이건...
누룽지? 네가 어떡해?
이미 매운 고기 찐빵을 먹은 모양이구나.
사부님!
평할머니! 이거 봐! 조왕신상이 누룽지처럼 생겼어!
<laughs> 그렇네. 그건 누룽지가 바로 너희가 찾던 조왕신, 부뚜막의 마신 기 때문이란다.
누룽지가 마신?
전에 너희가 시끌벅적하던 조왕신을 깨울 수 있냐고 물었었지. 맞기도 하고 아니기도 하단다. 조왕신은 사람들의 소망을 따라 행동하는 사람과 아주 가까운 신이야. 그에게 있어 소망과 노고는 다른 걸세. 노고는 기술, 재능, 그리고 경험이고 소망은 사람들 마음속에 가장 순수한 힘을 의미하지. 요리왕 대항전이 훌륭하긴 했지만 거기엔 소망보다 노고가 더 많아. 노고만으론 잠들어 있는 조왕신상을 깨울 수 없어. 하지만 각청이 그 요리를 먹었을 땐 마음속의 소망이 이루어진 셈이지. 해답 외에 더 중요한 할아버지와의 아름다운 추억을 얻었으니까.
소망을 이룬 뒤에 뿜어져 나온 거대한 힘이 조왕신상과 공명해서 과거의 모습으로 인간 세상에 나타난 거란다. 물론 조왕신 본인은 신상 안에 없었지. 그야 진짜 조왕신이 바로 너희들 곁에 있었으니까.
아...
내 전성기 때의 신상을 보니 기분이 어떤가? 봐, 여전히 위풍당당하다네.
전성기요? 잠깐, 어떻게 된 거죠? 누룽지가 예전이랑 달라진 건가요?
지금은 너의 누룽지지만 그는 과거 리월의 토지신이었단다. 다만 예전에 그가 가졌던 지혜와 힘을 전부 이 땅에 바친 게지.
마신이 힘을 땅에 바친다는 얘긴 들어봤지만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하죠?
너희가 상상하는 것보다 땅은 더 많은 위험과 시련을 겪게 된단다. 가뭄, 홍수, 폭우, 폭풍, 지진, 해일, 화재, 그리고 역병. 리월 땅에서 재난은 끊임없이 생겨났다네. 과거에 나타난 적 없던 문제도 미래에는 생기기 마련이고, 인간은 선인이 아니니 이런 요소의 영향을 가장 많이 받게 되지. 과거의 인간들과 함께 황폐한 평원을 지나 항구로 와서 집을 짓고 불을 지피던 게 바로 그일세. 리월의 첫 번째 밤을 밝힌 것도, 집집마다 구수한 밤 냄새가 스며들게 한 것도 그이고, 너흰 더 이상 그를 기억하지 않겠지만 사람들이 그를 기억하던 시대엔 가장 친근한 선인이었단다. 부뚜막의 마신 마르코시우스는 돌의 마찰로 생긴 불똥에서 탄생했단다. 그는 화롯불과 민생을 관장하던 마신으로 인간을 아주 좋아했지. 천년 전 사람들은 도시를 넓혀 평원 위에 귀리집이라고 하는 마을을 지었어. 백성을 아끼던 조왕신은 분신으로 나뉘어 각 가정에서 불을 지펴 요리하고 그들을 단란하게 만들었다네. 그러던 어느 날 홍수가 귀리집을 덮쳤고 주민들은 남쪽으로 내려가 리월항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었지.
그리 먼 길은 아니었지만 도중에 폭풍우가 몰아쳤고 선인들은 열흘 넘게 백성들을 호송했어. 그동안 조왕신은 몸속의 습기와 한기를 없애주는 다진 고기와 전병으로 고대의 음식을 만들었는데 휴대성도 아주 좋았단다. 후에 수백 년 동안 대지엔 재난과 역병이 있었는데 조왕신은 각종 재해를 잠재우기 위해 모든 힘을 땅에 주입했고 더 이상 모습을 잘 드러내지 않았어. 힘을 다한 조왕신은 지성이 줄고 몸집도 아주 작아졌지. 마지막으로 우리와 작별을 할 땐 사람보다도 작을 정도였으니 그는 행복을 불러오는 요리와 화롯불의 오묘함을 제군과 내게 알리곤 홀로 숲으로 가서 오랫동안 잠을 잤단다. 조왕신이 이 세상을 떠나자 누룽지가 탄생했어. 깨어난 날 노란 옷의 소녀가 만든 매운 고기 찐빵을 먹었을 때 기억은 안 났지만 감동하여 그 소녀와 함께하기로 결심했지. 조왕신이 자취를 감춘 뒤 아침마다 상인들은 일찍이 노점을 열었고 사람들은 장을 보고 불을 지펴 밥을 지었어. 이전이랑 다를 거 없는 일상이었지. 왜냐하면 리월은 늘 그래왔거든. 천지의 은혜로 비바람이 축복받고 산과 바다가 함께 기뻐하리.
계절이 바뀌고 세상은 변해가지만 사람 사는 냄새는 여전하네.
공을 세워 이름을 떨치고 오랜 세월이 흘렀지만 즐겁게 노니는 것 또한 잊어서는 안 돼.
현재와 과거는 경류 사이에서 흐르고 신예는 원대한 계획을 세우지.
넌 먹고 마시는 건 최고의 연기를 먹고 천지의 정수를 마시기 때문에 아주 성대한 일이라고 했었지. 사람은 배불리 먹어야 길에 오를 수 있기에 음식은 아주 중요한 거라고 했었어. 먹고 마시는 건 큰 일이 될 수도 작은 일이 될 수도 있다네.
좁쌀 한 줌을 맛보고 바위 위에 샘물을 기를 수 있기에 작은 일이 될 수도, 하늘의 달과 별을 마시고 천년의 삶을 걸을 수 있기에 큰 일이 될 수도 있는 게지. 오랜 친구여, 내가 잠들어 있는 동안 리월이 이렇게 번화하고 아름다워졌다네. 행복한가?
누룽지, 이렇게 중요한 걸 왜 안 알려줬어?
예전처럼 말을 할 수 없으니까 알려줄 수 없었을 거야.
누룽지, 너! 으휴.
향릉.
속상해할 거 없다, 향릉. 모든 일엔 양면성이 있는 법. 누룽지가 예전처럼 지성이 있진 않지만 고민도 함께 사라져서 근심 걱정 없이 살고 있잖니. 이 세상에 고민 없는 사람이 어디 있나. 우리가 지식과 두뇌를 가진 이상 곤란한 일이 생기는 건 당연한 게지. 하지만 그는 우리보다 한 걸음 더 갔어. 지혜뿐만 아니라 대담함도 있었던 게야. 모든 걸 내려놓고 지금처럼 편하게 있다는 건 그가 쉬고 있다는 증거란다. 그를 소중히 여긴다면 더 많이 보살펴주고 함께 여행하며 맛있는 걸 먹으렴.
그럼요. 반드시 그럴 거예요.
향릉, 넌 선인과의 인연이 깊은 사람이야. 누룽지가 널 따라다닌다는 건 널 인정한다는 거잖아. 긴 잠에서 깨자마자 매운 고기 찐빵을 먹고 익숙한 맛을 찾았으니까. 그렇게 오랜 시간이 지났는데도 자기가 발명한 음식을 기억하고 네 요리도 인정해줬잖아.
그래, 고향 음식을 먹으면 고향이 생각나듯 과거의 기억이 사라졌어도 누룽지는 내 요리를 먹으면 익숙한 느낌이 들어 널 따라다니는 게지.
아마 네가 조왕신한테 처음으로 식객으로서의 즐거움을 느끼게 해준 걸지도 몰라. 넌 정말 좋은 요리사야.
그러면 정말 다행이고. 왜냐면 식객들에게 웃음을 가져다주는 게 우리 요리사의 사명이거든.
좋아. 이제 시간도 얼추 다 됐네. 난 할 일이 남아서 이제 가봐야겠어. 여행자, 페이몬, 향릉, 고마워. 시간 될 때 또 찾으러 올게.
아버지도 이미 들으셨겠지만 좋은 소식은 내가 직접 알려야지. 그나저나 사부님도 저희 집에서 식사 안 하신 지 오래되셨잖아요. 같이 가요. 아버지가 늘 사부님을 생각하고 계세요. 맨날 저한테 모셔오라고 한다고요.
아이고, 그럼 사양할 수 없지. 그럼 이 오래된 길을 따라 천천히 가자꾸나. 산 아래에선 다들 뭘 하나 보자고.
아버지, 저 왔어요. 또 뭐 하시는 거예요? 이건 제가 할게요.
어? 누룽지가 달아났어!
음? 너였구나. 오랜만이군, 친구.
어이쿠, 자네도 여기서 산책 중이었나?
이런 좋은 계절엔 나와서 맛 좋은 음식을 먹어야 하지 않나.
좋지. 자네가 나와야 우리도 만날 수 있을 테니. 누룽지가 자네를 알아보지 못해도 만날 때마다 즐거워 보이는구먼.
누룽지, 기억은 잃었지만 익숙한 건 느껴지나 봐.
우정이란 건 원래 세월의 마모를 견디는 법이지. 여행자, 축월이란 단어가 어떤 것 같나? 고개를 들어 달을 보면 수만 가지 감정이 들지. 이 감정과 풍경 속에서 별들에 비쳐 저 달빛을 쫓네. 옛 친구의 은혜에 감사하고 옛 벗의 정을 이어받고 천고의 뜻을 쫓으며 오래된 도시를 주유하는 것. 이 모든 걸 축월이라 하지.
나이가 드니 뭘 보든 탄식만 나오지만 유독 아이들을 보면 아름다워 보인다네. 왕성한 생명력이 마치 땅 밑에서 솟아난 것 같지. 이 세상에 천만 년은 존재한 오래된 대지인데도 그토록 찬란하다니. 여행자, 내가 이 축월절의 증인이 되어주니 훨씬 더 재미지구나. 향릉한테 차를 좀 우려달라고 해야겠네. 천천히 차 마시면서 이야기하자고.
좀 더 기름을 첨가할까 말까. 호랑이도